음메. 음메 어딨어? 음메. 음메. 염소? 그것도 음메. 음메. 야옹이야? 그 멍멍인데? 야옹이 여기 있는데? 여기. 자, 다음 넘겨볼까? 윤우야, 깡충깡충 어딨어? 깡충깡충? 헉, 맞았어! 깡충깡충이야! 깡충깡충! 깡충깡충! 그 다음에 이제 윤우 아는 게 있나? 없네, 여기서는 윤우 아는 게. 자, 다음 넘겨볼까? 어흥이 어딨지, 윤우야? 응. <gasps> 맞았어, 윤우야! 어흥이야! 어머머! 어머, 깜짝 놀랐어. 윤우야, 얘가 어흥이야? 어흥 해봐. 어흥. 똑똑하다. 또 윤우 아는 게 뭐 있지? 윤우 원숭이는 어딨어, 원숭이? 원숭이. 여기서 원숭이 어딨지? 응. 자, 그러면 그건 뭐야? 그거 뭐 하는 거야? 그거 뭐 따라온 거지? 되게 잘한다. 이거 다른 책 한번 봐볼까? 응. 윤우가 읽고 싶은 책 갖고 와봐. 윤우가 읽고 싶은 책이야, 그거? 그거 읽어볼까? 엄마가 해줄게. 이거 위험한 거야. 이게 뭐야? 이 공부는 안 되는구나. 짠! 자동차네? 윤우 자동차 이거 운전하는 거 좋아해서 엄마가 이거 또 샀어.
응? 윤희 봐봐. 오? 앞으로 갈 거야. 그리고 이거 있지? 이걸로 이걸 누르면 후진. 어때, 윤우야? 응? 아, 이거 윤우가 한번 해볼까? 잠깐만, 엄마 한번 닦아줄게. 코. 만지지 마, 윤우야. 코. 엄마가 닦아줄게. 새 거니까. 자, 출발하면 이걸로. 출발. 어? 어? 출발. 어? 근데 이거 봐봐. 다시 이거 눌러봐. 그럼 후진. 자, 윤우를 보내. 그러면 다시 쭉. 자, 윤우야 이거 봐봐. 빵빵. 쭉. 자, 거꾸로. 쭉. 이렇게. 엄마가 거기다 그렇게 했어? 그새 봤어? 와, 엄마가 거기다 했구나. 붕붕이 윤우한테 가자. 윤우한테 갔다.
다음에 또 놀자.
윤우가 리모컨으로 조종해볼까?
다음에 또 놀자.
윤우야, 멍멍이는? 멍멍이 한번 찍어봐, 멍멍이. 고양이. 그게 멍멍이야. 맞았어. 윤우야, 그러면 어흥. 어흥 찍어봐.
Lion,
와, 윤우야, 맞았어.
giraffe,
맞았어. 그게 어흥이야, 그게. 자, 이거 좀 크게 소리 해볼까? 소리 크게 하고. 윤우야, 그러면은, 꿀꿀이, 꿀꿀이.
pig,
윤우야, 맞아. 그게 꿀꿀이야. 와.
whale.
그건 뭐야? 방금 누른 건 뭐야?
Elephant.
방금 누른 거 뭐야, 윤우야?
Horse. Lion.
윤우야, 코끼리 어딨어? 코끼리, 코끼리.
Monkey.
코끼리 어디지? 코끼리? 코끼리.
Elephant.
아, 맞았어! 와, 윤우 잘했어요. 뭐야 그거는?
열.
뭐 해볼까? 노래 들어볼까, 우리?
Roll, roll, roll your butt gently down the stream.
아, 응. 좋아. 윤우야, 동화도 읽어달라 할까? 우리 동화?
Gently down the stream.
무슨 동화 읽어달라 그럴까? 황소를 부러워한 개구리.
황소를
이거 들어볼까, 윤우야?
부러워한 개구리. 개구리 한 마리가 풀밭에서 황소를 보았어요.
긴급 출동! 긴급 출동!
정말 핑크퐁펜은 잘 산 장난감 중에 하나예요. 너무 잘 가지고 놀아서 너무 진짜 추천 장난감. 조금 어릴 때부터 사줬는데 그때는 잘 이렇게 펜을 못 찍었는데 지금은 이것저것 누르면서 막 동물 그 흉내도 따라내고 따라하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한참을 놀아요.
거기 멈춰!
이렇게 누르고 보고 하면서 한참을 놀아요.
나쁜 사람을 잡는 경찰차야. 나만 믿어.
자기가 이제는 <laughs> 소리 조절까지 해가면서 듣고 있어요.
거기 멈춰! 나 긴급 출동! 자야, 빨리 가야 해.
응, 엄마가 그거 밑에 통 씻느라 뺐어, 윤우야. 통이 없어. 윤우야, 못 찾아? 요즘 또 잘 가지고 노는 장난감 중에 하나가 이 자동차예요. 확실히 남자여서 그런지 자동차에 관심이 많더라고요. <laughs> 갑자기 그 노래는 왜 틀어, 윤우야? <laughs> 갑자기 그 노래는 왜 틀어? 우와!
제일 좋은 자동차 엄마 하나만 주세요. 제일 좋은 거야 그거? 응. 이 자동차가 제일 좋은 자동차래요. 어이구, 어이구, 조심, 조심, 조심. 아야 하지, 아야. 응, 아야 했지. 이거 호해줘? 호해달라고. <laughs> 요즘은 이렇게 다리를 들어. 그만 호. 됐다, 됐다. 어머머머머. 윤우 지금 성 만드는 거야? 윤우야, 책 이게 왜 그래? <laughs> 윤우야, 이게 책이 왜 그래? <laughs> 윤우가 이렇게 해놔서 다 찢어놨어? 응?
응?
여기만 찢었어? 여기 얼굴 어디 갔어? 여기 있네, 얼굴. 응? 누워서 코하자.